보험왕 라이브 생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제목은요, 24년 12월 따끈따끈한 아주 뜨끈뜨끈한 최신판이에요. 단기납 종신보험 꼭 이렇게 준비하세요. 저 보험왕이 생명보험 15개 회사 5년납 7년납 이렇게 꼭 가입하시고요. 내년부터는 웬만한 보험회사들이 다시 오지 않을 마지막 기회라고 하니까 금리가 많이 인하가 될 예정입니다. 자, 그럼 어떤 내용인지 저 보험왕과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할게요. 다같이 휘리륵 뿅! 자, 안녕하세요. 저 보험왕입니다. 반가 반가 반갑습니다. 자, 일단은 금리가 계속 인하가 되고 있고요. 손해보험의 보장성 보험은 다음 달 25년 1월 달부터는 보험료가 인상이 되고, 또한 반면에 우리 종신보험이죠. 단기납 종신보험, 우리가 단기납이라고 하면 5년, 7년, 10년 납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쨌든 간에 5년이든 7년 납입하고 5년이든 3년 거치한 다음에 10년 비과세 이자 차익에 대해서 15.4%가 면제가 되는 비과세 상품, 일단은 가장 높은 회사가 어디 회사이고, 그리고 카드 납입도 가능한지, 그리고 환급률이 좋은지 여러가지, 그리고 이왕이면 사망보험금은 어떻게 되는지 저 보험왕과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카드납 되는 곳은 몇 군데가 있지 않아요. 동양생명, 하나생명 있죠, 라이나생명, 농협생명이 있어요. 나머지 보험사들은 일단 카드납입이 거의 안 되는데요. 카드납입 되면 일단은 고객 입장에서는 뭐 자동이체 통장 따로 신경을 안 써도 될 것 같고요. 요즘에 카드사에서도 카드로 보험회사 납부하면 카드 포인트나 여러가지 쏠쏠하게 부가적인 기능이 있기 때문에 카드 납입을 원하신 우리 구독자, 계약자분들이 요즘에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저 보험왕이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카드납 되는 회사 하나, 동양, 라이나, 그리고 일단은 어디죠? 아까 말씀드렸던 농협생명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동양생명 같은 경우는 12월달 환급률이 124%에서 118%에서 119%까지 환급률이 많이 내려갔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저 보험왕 5년 납과 7년 납 짧고 굵게 어디 회사가 환급률이 높은지, 어디 회사가 카드납이 되는지, 어디 회사가 사망보장이 높은지 꼼꼼히 비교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베베베님, 좋은 상품은 왜 자꾸 없어질까요? 얼른 문의해야겠어요. 네, 얼른 문의 주시고요. 눈부신 태양님, 종신보험이 좋을까요? 아니면 정기보험이 좋을까요? 둘 다 사망보험금인데 차이점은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도 종신보험 가입되는지요? 15세 이후부터 종신보험 가입이 가능하고요. 정기보험은 정해진 기간 내에만 보장을 받을 수 있는 정기보험. 일단은 죽을 때까지 사람은 언젠가 사망을 하잖아요. 종신보험은 보험료가 비싸요. 종신토로 보장이 되니까. 하지만 그것보다는 내가 우리 막내 자녀가 성인이 될 때까지만 사망보험금 세팅하고 나머지 이후에는 노후에 대한 리스크이기 때문에 연금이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막내 자녀가 성인이 될 때까지만 60세나 65세, 70세까지만 정해진 기간 내에만 높은 사망보험금을 세팅하시고 나머지는 연금으로 일단은 가입을 각각 하시는 정기보험, 연금보험 이렇게 가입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 자, 근데 요즘에는 종신보험을 길게 납입한 다음에 나중에 연금 전환 그렇게 안 해요. 그리고 설계사분들이 20년 납입하면 수당은 높지만 고객분들이 환급률 부분에서는 매우 급격하게 떨어지다 보니까 설계사나 보험회사는 좋지만 오히려 고객분한테는 안 좋다는 겁니다. 순순히 어떻게 보면 순전히 사망보험금을 목적이 아니라면 솔직히 별 메리트가 없다는 거죠. 자, 연금보험 같은 경우는 초장기이기 때문에 20, 30년 납입하면 그리 나쁘진 않아요. 하지만 10년이나 15년 이게 납입을 하실 거라면 단기나 종신보험만큼 수익률이 높은 회사는 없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현재 7년 납입하고 3년 거치해두고 이제 10년 비과세, 예전에는 150만원까지만 뭐 비과세가 됐다 안 됐다 여러가지 찬반론이 많이 있었는데요. 금융당국에서 몇 개월 전, 3개월 전에 150만원 초과돼도 일단은 애매모호한 부분은 좀 있겠지만 일단은 150만원 넘어도 어떻게 보면 비과세 한도가 충족이 되고 일단 무제한 된다고 저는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단기나 종신보험 5년이든 7년간 납입하고 10년 이후에 비과세 혜택을 누리시면서 최대 높은 환급률 124% 정도 일단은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1월달부터는 환급률이 많이 내려간다고 하니까 이제는 2, 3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단기나 종신보험 5년 7년간 납입하면서 카드 포인트 이제 쏠쏠하게 카드 납입으로 하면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그런 5년 납, 7년 납 환급률 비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쁜 밤송이님, 의사가운이 제법 잘 어울리네요. 종신보험이 은행 이자율보다 높은가요? 몇 프로 차이가 나나요? 최대 얼마까지 넣을 수 있을까요? 최대는 뭐 한 달에 500, 1000만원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사망보장도 가져가지만 종신보험에 물론 보장성 보험이에요. 제가 보장성 죽어야 나오는 사망보험금이지만 너무 저축식으로 오해하는 경향이 없잖아 있지만 이거는 보장성 단기납 종신보험이에요. 종신보험. 하지만 환급률이 매우 좋기 때문에 일반 적금이나 은행 상품보다는 환급률이 좀 더 유리하다는 겁니다. 최소 납입기한이 5년 납인가요? 네, 3년, 2년 없고요. 최소 5년, 7년, 10년 납 있다는 겁니다. 환급률 높은 곳은 어디일까요? 제가 바로 알려드릴게요. 카드납 좋아요. 따봉. 자, 현재 환급률 높은 회사 궁금하네요. 자, 저 보험왕이 각 회사마다 비교해서 어디 회사가 5년 납입 때 유리하고 어디 회사가 7년 납입 때 유리한지 저 보험왕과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준비되셨나요? 휘리륵 뿅. 자, 일단은 삼성 행복종신이죠. 10년 환급률이 122%예요. 변경 환급률은 119%입니다. 11월 15일자부터 119%로 바뀔 예정이고요. 라이나생명 더 채우는 종신보험 역시 카드납 되면서 124.5%예요. 12월 말까지, 이번 달 말까지만 가입이 된다는 거. 다음은 푸본입니다. 푸본 같은 경우는 맥스 종신이죠. 124.8% 가장 높습니다. 그래서 환급률이 근데 라이나는 0.3%예요. 라이나는 일단은 카드 납입이 된다는 거. 12월 31일까지. 자, 동양은 124.1%였는데 지금 현재 12월 1일부터 118%, 119%로 환급률이 내려갔습니다. 이런 부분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KDB 더블 찬스 종신보험은 124.7%예요. 그래서 12월 31일까지 가입이 가능하다는 거. 자, 버팀목 프리미엄 종신보험이죠. 123.7%까지 12월 31일까지 되고요. 웬만하면 웬만한 보험회사들이 웬만한 보험회사? 아, 죄송합니다. 자, 25년 1월부터는 단기나 종신보험이 환급률이 많이 내려갈 예정이에요. 그래서 지금 현재 거의 123%, 124%로 가입이 가능하다는 거. 자, 한화생명 H종신보험이죠. 122.4%예요. 역시 카드 납입 가능한데 환급률이 타사보다는 거의 1, 2% 정도 적다는 거. 그 다음에 ABL은 12월 1일자로 119%로 변경이 됐습니다. 124%에서 119%로. 다음은 교보 실손 종신보험이죠. 122%에서 119%로 12월 3일날 변경이 됐고요. DB생명 유알차고 종신보험 123.1%인데 119%로 12월 1일부터 변경이 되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아직까지 농협생명은 카드납 되고 123%예요. 123%. 이런 부분들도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단기나 종신보험은 딴 거 없어요. 표준형이든 간편이든 여러 군데가 있지만 가장 중요한 포커스는 뭐냐? 환급률이에요. 환급률. 다른 거 뭐 보장이나 기능적인 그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깔끔하고 좋게 그냥 제가 말씀드린 대로 환급률만 가장 높으면 좋아요. 카드납 되는 회사 라이나, 농협, 동양, 한화, 그 다음에 IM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생명 있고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카드납도 중요하지만 환급률 높은 데가 중요하면 좀 전에 설명드린 대로 푸본, 라이나생명. 근데 라이나가 카드납이나 아니면은 뭐 사망보장도 좋고 카드납, 그 다음에 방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환급률도 124.6%, 5%까지, 물론 푸본도 124.8%까지 0.3% 높지만 그런 0.3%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보험왕은 라이나생명이나 아니면 하나생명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너를 위해서 돌아서는 게 아니야. 라이나가 카드납 돼서 진짜 더 좋네요. 딩동댕 나쁘지 않아요. 자, 오래 안 내고 단기나 납부하는 게 좋네요. 적금식으로 5년이나 7년간 납입하고 5년이든 3년 거치한 다음에 10년째 해지하면 24% 혜택을 받으면서 24%에 대한 이자소득세를 안 내고 전액 다 비과세 혜택을 받으시는 게 가장 따봉이다. 이렇게 설명을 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국내 모든 보험회사는 이자가 발생이 되면 이자 소득에 대해서 소득세를 내야 되는데요. 15.4%를 내야 되지만 종신보험 같은 경우는 보장성 보험이기 때문에 비과세가 된다는 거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기납은 왜 안 좋아지는 거예요? 아무래도 이제 보장성 보험은 솔직히 보장의 목적인데 보장도 중요하고 하지만 환급률이 워낙 좋기 때문에 이런 적금식으로 환급률 좋게 해서 많은 지금 보험사들이 판매가 되고 있어요. 근데 보험회사가 솔직히 이거는 5년 7년간 단기납은 유지율이 워낙 좋거든요. 보험회사도 남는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남는 것도 없고, 그리고 뭐 IRS인가요? 갑자기 까먹었네. 네, 그래서 여러 가지 지급 여력도 어느 정도 보험회사가 그런 여력도 갖춰놔야 되는데 지금 이제 부실 보험사들이 많이 있다는 거, 그리고 보장성 보험인데 저축으로 5인케에서 판매가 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단기나 종신보험 점점 안 좋아지고 환급률도 떨어진다는 겁니다. 물론 금리가 인하가 된 것도 있고요. 라이나만 카드납이 가능한가요? 아니요. 한화생명 되고요. 동양생명 되고요. 농협생명 됩니다. 한화생명도 되고요. K민님, 건강보험 많이 아니라 단기납도 줄어드는 거예요. 이번 달 단기납도 준비해야 하는 거죠. 딩동댕 맞습니다. 카페 라떼님, 진짜 종신보험인데 저축처럼 가입해도 좋은 상품이네요. 만약을 대비해 종신도 가입하고 나중에 환급률을 활용해 급하면 사용해도 될 것 같고요. 맞습니다. 일단은 그래서 단기나 종신보험 저 보험왕도 1월달에 S생명의 135%짜리 지금은 그렇게 판매가 안 되지만 그걸 가입해뒀는데요. 매우 매우 좋다는 거. 근데 앞으로 점점 떨어지다 보니까 지금 124%도 매우 높은 환급률이기 때문에 내년에 되면 118%면 거의 7% 정도 6% 정도 빠지잖아요. 점점점 빠지기 때문에 가장 좋은 시기는 바로 지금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단은 환급률 좋고 그 다음에 카드납 좋은 회사 저 보험왕이 짧고 굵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단기나 종신보험 이렇게 해서 준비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저 보험왕한테 연락 주시면 환급률 좋고 카드납 되고 사망보장 높은 쪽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